여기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다 인간관계가 힘든 사람입니다. 아, 그럼 이제 타이밍을 잘 보고, 어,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는 게 있다. 그거 좀 한번 들어보겠냐 이러면, 어, 뭐 들어보겠다면, 인간관계란 거는 뭐 둘을 만나든 셋을 만나든 다 대화로서 이루어집니다. 이 대화가 어떤 건지를 잘 알고 그에 맞게 하면은, 어, 인간관계가 어렵지 않습니다. 또 사람 만나는 게 힘들지도 않습니다. 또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것도 힘들지 않습니다. 잘 보면 대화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듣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둘 다 말이 없으면 침묵이 있겠죠. 저는 뭐 침묵이란 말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침묵을 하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냥 둘 다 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럴 때 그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서로 말이 없는 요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에 따라 하면은, 어, 인간관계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사람을 만났을 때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또 상대방한테 도움이 되거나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이 있으면 그냥 하십시오. 이래. 그냥 시작하세요. 뭐 눈치 보고 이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도 눈치 보지 말고 하는 중에도 눈치는 봐서는 안 됩니다. 눈치란 거는 어, 아, 이걸 좋아하나 안 하나 뭐 이런 상대방에 의해서 좌우되는 게 눈치 보는 겁니다. 눈치는 보지 않지만 반응은 봐야 됩니다. 반응은 뭐냐면 어, 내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이 계속 듣고 싶어 하면 계속 해도 됩니다. 내가 원한다면. 근데 좀 했는데 앞에까지는 잘 들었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면, 아, 이까지 할게 하고 하는 것이 반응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눈치는 보지 말고 반응은 보고 적절하게 어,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들으면 됩니다. 근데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듣냐면, 어, 제가 만나는 환자분들은 이래 보면 들을 때, 어, 불편하게 있더라고요. 아, 내가 말 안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재미없게 생각할 텐데 나도 재밌는 말 해야 되는데 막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되냐면, 어, 사람은 살아가는데 힘이 필요하다. 근데 힘은, 진정한 힘은 경험에서 나온다. 어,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경험은 한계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 보고 뭐 이런 경험이 주고, 다른 제가 뭐 외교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세상에 대한 경험도 그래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우리의 어떤 한계가 있는 경험을 보충해 줄 다른 사람의 경험에서 배워야 되는데, 어, 배울 수 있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책을 읽어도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뭐 영화를 보거나 뭐 매체를 해도 이제 배울 수 있는데, 우리가 생활하면서 경험을 배울 수 있는 가장 간단한 게 누구랑 만나서 이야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 전부 다 경험한 이야기를 합니다. 경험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본 겁니다. 들은 겁니다. 우리가 느낀 겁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을 잘 보면요, 자기가 다 경험한 거예요. 그때 그 사람의 눈으로 보고 그 사람의 귀로 듣고 그 사람의 몸으로 느끼면 그 경험이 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 재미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내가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그 사람은 돈 들어서 시간 들어서 한 경험을 공짜로 이야기해 주는 걸 내가 듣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어, 들으면은, 어, 굉장히 재밌고, 또 그리고 이 잘 들으면 활발하게 그 대화에 참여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마치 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런 마음으로 이제 딱 듣습니다. 듣다가 이제 서로 말이 없으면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겁니다. 이제 편안하게 있는데 딴 데 가 있지는 않고 그 현장에 딱 편안하게 있으면서, 그러다가 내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고, 하는데 눈치는 안 보고 반응을 봐가며 하고, 또 상대가 말하면 또 잘 듣고, 어, 그렇게 합니다. 제가, 어, 우리 환자분들이 이래 보면 듣는 거를 이래 편히 잘 못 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이제 가끔 해줍니다. 제가 이제 그 저 정신과, 어, 군의관 시절에 이제 군대에서 우리 의무 복무를 하거든요. 한 삼 년, 삼 년 이 개월 합니다. 한데, 어, 제가 이제 저, 저 의정부에, 어, 저 도봉구에 있는 창동병원에서 이제 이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 이제 의사들이 한 삼, 사십 명 있었는데, 어, 의사들이 쉬는 휴게소가 있었습니다. 그 이제 휴게소에 점심시간에는 이제 모여서 같이 이야기도 하고, 뭐 바둑도 뜨기도 하고 놀고, 또 진료 보는 시간에도 가끔 가기도 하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우리 그 군의관 중에 제일 인기 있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 대구에서 오신 분인데, 그분이 제일 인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분을, 그분이 말하는 걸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분은 항상 남이 말하면 잘 듣습니다. 그리고 싹 웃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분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 그 이야기를 제가 이제 이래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인간관계는 사실 대화의 바탕을 두고 있는데, 요 대화의 요런 정확한 걸 알면, 어, 사람 만나는 것도 사람 만나면 들을 수 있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사람은 이제 혼자 있는 시간과 같이 있는 것이 이제 조화를 이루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을 볼 때, 사람들은 이제 요, 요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그냥 요 한 사람으로 보는데, 그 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 그 사람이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과의 연결점이라 보면 됩니다. 그리고 사람 속에는 엄청난 자료가 있습니다. 어, 거대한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찍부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이삼십 년에 어떤 잡지를 보니까 이런 걸 실천해 가지고 어, 상당히 성공한 사람이 하나 있더라고요. 미국의 차 세일즈 왕이에요. 차를 팔았는데 제일 많이 파는 거예요. 그 어떻게 그렇게 차를 많이 팝니까? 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나도 잘 몰랐다. 그런데 어, 자기 아는 사람의 결혼식을 갔는데 거기에 방명록에 보니까 한 몇십 명이 있더라. 그래서 뭐 그때는 그렇게 주목하지 않았대요. 그러다가 장례식을 갔는데 미국은 결혼식이든 장례식은 가까운 사람만 가거든요. 그래서 장례식 갔는데 또 몇십 명이 있더래요. 그때 이 사람한테 깨달음이 탁 온 거예요. 아, 사람은 누구에게나 아주 가까운 사람이 몇십 명이 있구나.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누가 차를 사러 오면 이제 몇십 명이 오는 거예요. <laughs> 오니까 엄청 잘해준 거죠. 잘하고 자기 모든 성의를 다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그 사람이 또 데리고 오고 데리고 오고 뭐 이래가지고 자기가 어, 세일즈 왕이 됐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혼자 있는 시간과 같이 있는 시간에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자기한테 필요한 것도 하고 같이 있으면 또 많은 또 도움을 받고. 그리고 이제 사람을 볼 때 요렇게 딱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내 입장에서는 내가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든 내가 어떤 감정을 하든 그건 있을 수밖, 있을 만하고 그걸 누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그런데 내 앞에 있는 이 사람, 내가 만난 이 사람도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가장 소중하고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든 그건 다 이유가 있다. 그러면서 이 소중한 두 존재가 어떻게 공존하고 어떻게 서로 도움을 주고 받아야 되나 하는 거를 이제 그런 측면에서, 왜냐하면 우리는 혼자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이 자연도 필요하고 다른 존재도 필요해요. 어, 그래서 나도 도움 주고 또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정확하게 이제 보게 되면 그렇게 이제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가끔 이래 보면, 어, 저는 이제 정신과 의사가 되고 불교한 입장에서 이제 정확하게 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누가 말하면 거기에 중요한 것은 빨리 캐치를 합니다. 또 그리고 아, 이 사람이 이래서 말했겠구나 하는 걸 제가 이제 이해를 한 경우가 많은데, 어, 제가 이제 그 어떤 모임에서 외국어를 배우는 모임, 이제 티베, 티베트를 제가 한 이 년 배웠습니다. 그때 이제 같이 공부를 했던 분이 이제 학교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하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이 말하는 사람이 재밌는 사람이란 인식이 딱 생겨야 말할 때 웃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말을 들으니까 딱 그냥 와요, 저한테. <laughs> 확인 안 해보죠 맞을 겁니다. 이분이 이제 학교 선생님이니까 어, 이 학교에 있다가 이 학교로 옮길 거 아닙니까? 이 학교에 한 몇 년 있다가 이 학교에 옮겨. 어, 이, 이 학교에서는 옮기기 전 학교에서는 말만 하면 애들이 웃었어요. 근데 학교를 딱 가가지고 말하는데 아무도 안 웃어요. 어, 그럴 때 이 선생님은 이제 기는, 기가 안 죽은 거죠. 기 죽는다는 건, 아, 이 학교에서는 안 통하나? 이러면 기 죽은 거예요. 애들 눈치 보고.
이, 이 선생님은 분명히 이래 생각했어요. 아, 요놈들 봐라. 어, 이 재밌는 말 안 웃구나. 언제 웃는가 한번 보자. 하고 계속 전에 학교에서 좀 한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 몇 개월 있으니까 웃으니까, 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돌이켜보면 그분이랑 같이 한 이 년 공부를 했는데, 처음에는 그분이 말하면, 아, 저 좀 실없는 사람이고 좀, 좀 그렇다 했는데, 언젠가부터 그 사람이 말하면 제가 웃고 있었어요. <laughs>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분이 말을, 그러니까 이 말을 이제 왜 제가 하냐면, 우리 환자분들이 또 뭐 환자 아니라도 마찬가지죠. 어, 자기가 뭐 중요하게 발견하고 재밌는 걸 말을 해요. 반응이 안 좋아요. 아무도 안 웃어요. 아, 그러면, 아, 이건 재미없는 모양이다 하고, 어, 다음부터는 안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어, 제가 볼 때는 재밌는 이야기를 한다는 건 재밌는 걸 이분이 발견한 거예요. 아, 다른 사람들은 아직 발견을 못한 거예요. 어, 그거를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어느 날, 야, 너 재밌다 <laughs> 이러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뭘 느꼈던 간에 그거를 소중히 해야 됩니다. 소중히 영위하고 그걸 자꾸 어, 키우고 개발해야 됩니다. 어, 그런 뜻에서 이제 제가 어, 이야기도 좀 해줍니다.